안녕하세요. 삼십일 조 분기분기 대분기입니다. 지금부터 데이터 분석 기초 팀 프로젝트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조에서는 산업재해 실태를 주제로 선정하고 이를 분석하였습니다. 분석 목적, 분석 자료, 시연 동영상, 느낀 점, 시사점 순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분석 목적입니다. 지난 시월 십오 일 에스피엘 제빵 공장에서 이십 대 여성이 근무 중 소스 배합기에 몸이 끼어 숨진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산업재해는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으나 명확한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 조에서는 산업재해를 성별, 연령별, 요일별, 시간별, 발생 형태별, 산업별, 규모별로 분류하여 분석하고 에스피씨그룹 계열사 산업재해 현황 및 재해 유형별 현황, 오이시디 국가별 근로자 십만 명당 치명적 산업재해수 데이터를 분석하여 시사점을 얻고자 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분석에 사용한 자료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시스에서 이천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성별, 연령별, 발생 형태별 산업재해 현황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의 요일별, 시간별 산업재해 현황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의 오이시디 국가별 근로자 십만 명당 치명적 산업재해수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나라 지표에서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의 산업재해 전체 현황 및 산업별, 규모별 산업재해 현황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에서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구월까지의 최근 오 년간 에스피씨그룹 계열사의 산업재해 현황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다음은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느낀 점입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다양한 산업재해 실태를 분석해 볼 수 있어서 흥미로웠습니다. 또한 유형별로 산업재해를 분석하고 타 국가의 산업재해 현황과 에스피씨 그룹의 산업재해를 자세히 분석하며 우리나라 산업재해의 문제점을 크게 느낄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산업재해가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만큼 예방과 안전조치의 강화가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최근 발생한 에스피씨의 사망재해 발생 사건과 발생 이후 삼립 에스피씨 측의 대응을 뉴스로 접하여 아직도 노동자에 대한 처우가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에스피씨의 사고를 바탕으로 우리나라의 노동자 사고에 대해 분석해 보았는데 다른 국가들에 비해 치명적 산업재해 수가 유의미하게 높은 편이라는 것에 매우 놀랐습니다. 산업재해 현황을 분석하며 정확한 분석을 위해 추가적인 분석이 필요한 경우도 있었지만 현황을 다양한 측면으로 분석하는 과정 자체도 의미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석 결과에 대한 시사점입니다.
다른 산업 분야와 달리 광업 분야에서의 재해율, 사망만인율, 사고성 사망만인율이 높은 것으로 보아 광업의 산업재해 예방에 대한 논의가 필요합니다. 다양한 환경에서 일하는 근로자가 증가하고 각 근로환경에서 발생하는 업무상 질병자 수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업무상 발생하는 질병 중 사망으로 이어질 우려가 있는 질환들의 예방할 수 있는 건강검진 등의 조치에 대한 논의가 필요합니다. 에스피씨그룹이 노동조합 조직 이후 산업재해 현황이 드러난 것을 보아 다른 업체에도 이와 같이 은폐되어 있는 산업재해가 많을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보다 정확한 조사가 필요합니다. 연령이 증가함에 따라 산업재해 발생 건수가 증가하는 것을 보아 고령 노동자의 산업재해 수를 줄이기 위한 방안에 대한 논의가 필요합니다. 요일별 평균 산업재해 발생 건수의 경우 월요일이 가장 높고 일요일이 가장 낮은 것을 보아 실제 근무자 수 대비 산업재해 발생 건수를 추가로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간별 평균 산업재해 발생 건수의 경우 열 시부터 열두 시 전이 가장 높았으며 두 시부터 네 시 전이 가장 낮은 것을 보았습니다. 실제 근무자 수 대비 시간별 산업재해 발생 건수를 추가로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규모별 사망만인율은 규모별로 다른 수치를 보이는 사업장 재해율이나 꾸준히 증가하는 규모별 재해자 수와는 달리 사업장의 규모와 관련 없이 꾸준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타 오이시디 국가와 비교했을 때 사망만인율은 높은 편입니다. 타 오이시디 국가와 비교했을 때 대한민국의 산재사고 사망률과 국가별 근로자 십만 명당 치명적 산업재해 수가 유의미하게 높은 편이지만 산재사고율은 오히려 낮은 편이라는 분석 결과가 도출되었습니다. 대한민국에 만연한 공상처리가 문제라는 걸 알 수 있으며 개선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이상으로 삼십일 조 분기분기 대분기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